마라톤 등 달리기 운동을 취미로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겨울철 야외에서는 추위나 미끄러운 지면 때문에 불편한데요. 이 안산시가 와스타디움에 비닐하우스 트랙을 설치하고 시민들에게 개방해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임세혁 기자가 전합니다.
지난 시즌 안산그리너스 선수들의 치열한 격전장이었던 와스타디움. 시즌이 끝나고 영하권 날씨가 되면서 이제는 시민들이 직접 운동을 즐기는 공간으로 탈바꿈했습니다. 육상 트랙에 설치된 비닐하우스에서 달리고 또 달리는 시민들. 평소에 런닝을 즐기는 시민들에게 편의를 제공하고자 안산시와 안산시 체육회가 함께 설치한 겁니다.
마라톤 동호회원들이 무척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겨울철에 야외에서 하기도 하겠지만 그래도 이제 안전하게 이런 비닐하우스 있는 트랙에서 연습할 수 있도록 그렇게 설치를 하게 되었습니다.
시민들은 만족스럽다는 반응입니다. 겨울철 야외 달리기는 지면이 미끄러워 위험한 경우가 많은 데다 근육이 덜 풀려 부상을 입기도 쉬운데 이런 비닐하우스 트랙이 있어서 큰 도움이 된다고 말합니다.
날씨가 추우니까 부상의 위험도 높아지고 아무래도 여러 면에서 좋지 않은 면이 많습니다. 이런 시설이 있으니까 어, 더 운동할 수 있는 기회도 늘어나고 훨씬 좋은 것 같습니다.
겨울에는 밖에서 뛰기 힘들었는데 추워서, 근데 이렇게 비닐하우스 안에서 뛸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와스타디움 육상 트랙은 평일 오전 여섯 시부터 아홉 시, 오후 일곱 시에서 열 시까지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주말에는 오전 일부 시간대에만 개방합니다. 안산시는 오는 이월 중까지 비닐하우스를 유지할 계획으로 이천이십육 시즌 안산 그리너스 첫 홈경기 일정에 따라 변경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Btv 뉴스 임세혁입니다.